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명인전 준결승전. 자, 김은지 선수 대 박정환 선수가 만났는데요. 와, 김은지 선수가 명인전 4강전에 또 올라왔습니다. 자, 김은지 선수는 상당히 명인전과 인연이 많은 그러한 기사인데요. 명인전 준결승까지 올라왔다니 정말 대단한데요. 자, 상대는 이제 최강의 박정환 구단 아니겠습니까? 자, 김은지 선수 대 박정환 구단, 과연 어떠한 흥미로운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김은지 선수고요. 백이 박정환 구단인데요. 와, 지금 박정환 선수 이 포석 어디선가 많이 보신 듯한 그러한 포석 아니겠습니까? 이 포석은 박정환 구단이 출람배에서 양카이원 선수에게 졌던 그러한 포석 아니겠습니까? 와, 박정환 구단도 정말 대단합니다. 본인이 졌던 포석을, 그러니까 상대가 이와 같이 두어왔죠. 백을 잡고. 아, 근데 이걸 쓰고 있습니다. 정말 쳐다도 보기 싫었을 텐데요. 박정환 구단도 역시 대단한 승부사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김은지 선수가 나리자로 걸쳐오니까, 자, 입구자로 견실하게 두어가고 있고요. 자, 김은지 선수가 두 칸으로 벌려두니까 박정환 선수 이 장면에서 걸쳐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것은 지금 이것을 나리자로 받아주면 이렇게 붙여서 이와 같이 지금 정석 진행을 한번 해보겠다. 이게 지금 박정환 선수의 생각인데요. 자, 그렇다고 김은지 선수가 이곳 협공 들어오는 것은 박정환 선수 입장에서 또다시 3-3을 팔 수도 있는 그러한 장면이기 때문에, 자, 김은지 선수가 여기서 어중간하게 갈라치기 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자 박정환 구단 그냥 두 칸을 벌려두고요. 자, 김은지 선수가 붙여뻗기 정석 해두니까, 자, 이와 같이 지금 지켜둡니다. 이거는 한마디로 뭐냐면 이런 데를 지키면 언제든지 이쪽으로 덮어 씌워가는 수순이 있다, 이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김은지 선수 따라왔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 하나 들여다보고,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지켰어요. 사실은 이 호구되는 자리 급소를 너무나도 두고 싶은데 거꾸로 흑이 이곳으로 오게 되면 백이 급소 자리를 내어줬기 때문에 조금 바둑을 풀어나가기 어렵겠다 싶어서 지금 박정환 구단 이와 같이 지켜둡니다. 그리고 김은지 선수도 이곳을 뛰어나가기 시작하는데, 자, 지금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바로 이 지금 우상귀 쪽에 있는 흑도를 압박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붙여서 빠져나왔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입구자로 두면 붙여 나올 것이 뻔히 보이고, 자, 밀고 들어가면 막을 것이 보이는데요. 자, 과연 여기서 박정환 구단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을지요? 그냥 밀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받아주니까, 자, 이 장면에서 가장 견실하게 지켜두고 있는데요. 지금의 흐름은 김은지 선수가 반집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덮어 씌워왔어요. 자, 박정환 선수도 튼튼하게 지켜두고 있는데, 자, 이곳으로 둔 것은 김은지 선수가 뭐 다른 데를 두어 간다면 이곳을 당장 째고 나오겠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김은지 선수 덮어 씌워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자 이제 박정환 구단도 이렇게 빈기를 걸쳐가기 시작했고요. 김은지 선수가 이곳을 젖혀 있는 선택을 합니다. 자, 이곳을 젖혀 이었기 때문에, 자, 이제는 백도 여길 붙여서 이와 같이 넘어가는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곳을 끊어오게 되면, 자, 이와 같이 지금 두어가면서 지금 이곳 치받아 두고 잡으면 이런 식으로 두어갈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만들어지는데, 이거 뭐 충분히 백은 살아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길 이었을 때는 박정환 구단, 그렇죠, 넘어가는 수가 있고요. 자, 김은지 선수가 그냥 빈기를 또다시 굳혀둡니다. 그러자 이곳 나래자로 두어가고요. 자, 이 장면에서 손을 빼고 3-3 쪽에 이와 같이 여유있게 두 칸으로 걸쳐가니까 박정환 선수도 지금 눈목자로 대응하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붙여오기 시작하는 김은지 선수고요. 자, 박정환 선수 이곳을 젖혀갔고요. 자, 이곳을 뻗었는데, 자, 지금 여기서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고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뭔가 이곳 약점이 있기 때문에 좀 지켜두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지켰다가는 발이 느릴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박정환 선수 이 장면에서 정말 무결점 바둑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자, 일단은 하변 쪽을 갈라가기 시작하는데, 자, 지금 이곳 호구 치면 이렇게 두었을 때 이곳 단수당해서 축으로 잡히겠다 이러한 뜻이 아니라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뻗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충분하다. 이게 지금 박정환 선수의 생각인데요. 자, 그러자 김은지 선수 이곳 역시 먼저 물어보죠. 아, 박정환 구단 역시 뻗어둡니다. 그리고 다가서기 하는 김은지 선수인데요. 지금까지 형세는 만만치가 않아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 박정환 선수가 이와 같이 어깨 짚어가면서 여기 흑돌을 압박하기 시작하는데요. 와, 김은지 선수도 지금 이 바둑 독하게 두어갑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지금 붙여오기 시작하는데 젖혀갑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맞춰쳐서, 자, 이거 단수 치면 패를 하겠다 이 뜻 아니겠습니까? 박정환 선수 일단 때려냈어요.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연결하는 것은 지금, 아, 그렇죠. 여기를 지금 젖혀가죠. 자, 이곳을 연결하기가 좀 애매한 게, 자, 지금, 아, 젖혀가는데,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왠지 이곳을 두지 않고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수도 생각할 수 있는데, 이곳을 연결하면 지금 박정환 선수 입장에서는 그냥 꽉 잇는 수가 가장 좋다라는 거예요. 따로 타개를 하면 이미 이 백돌이 상당히 굳혀져 있고 실리로 아주 어느 정도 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 연결할 수는 없어요. 무조건 이 패를 이겨야 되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으로 젖혀오기 시작하는 김은지 선수고요. 자, 박정환 선수 지금 이 장면에서 끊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때려내니까, 자, 이거 팻감을 썼어요. 와, 김은지 선수 지금 여기 팻감을 받지 않고 끊어갑니다. 지금은 완전 이거 뚫고 들어오면 그렇죠. 뚫고 들어올 수는 없죠. 지금 이 장면에서 패를 해야 되는 그런 장면이기 때문에 여기 뚫으면, 자, 이거 때려내겠다라는 게 아니라 지금 김은지 선수는 아예 이곳으로 끊어가겠다라는 거예요. 잡으면 돌려쳐서 완전히 회돌이로 끝내버리겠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박정환 구단 이곳 때려냈고요. 자, 지금 이곳을 잡아두기 시작하는 김은지 선수인데요. 어허, 지금 이곳을 잡고 있다라는 건, 자, 이거 단수 치겠죠. 자, 이거 때려내면서 팻감을 좀 더 만들어내겠다 이러한 뜻인데, 그렇죠. 지금 여기서 박정환 구단은 김은지 선수가 여기서 악수를 더 줬기 때문에 그냥 여기를 연결하는 그러한 선택을 합니다. 자, 지금 이곳 막아올 수밖에 없어요. 이곳도 아직 팻감으로 정리가 안 돼 있었던 그런 장면이기 때문에 이곳을 막아두니까, 자, 지금 이 타이밍이 그냥 아예 상변을 속 시원하게 때려내버리지 않습니까? 자, 김은지 선수도 이곳을 잡았는데 박정환 선수가 이와 같이 호구를 치면서 두텁게 처리가 되어서는 지금의 흐름은 확실히 박정환 선수가 한 집 반 우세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곳을 하나 두고 가니까, 자, 지금 이곳을 붙여오는데 당장 이곳을 두는 것은 이렇게 끊어가겠다 이러한 뜻을 내비쳤으니까 먼저 여기서 사전 작업 들어갑니다. 그리고 젖혀오니까, 자, 이곳 치받아 두고요. 단수 치니까 연결하고 약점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곳을 두어 가야 되는데, 와, 박정환 선수 너무나도 완벽하게 두어 가고 있어요. 자, 지금은 김은지 선수 어떡할 수 없어요. 끊어서 뭔가 한바탕 만들어내야 됩니다. 정말 이번 명인전 세기의 대결 김은지 대 박정환 아주 흥미로운 그러한 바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끊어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박정환 구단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 한 칸을 띄었는데 이건 무슨 뜻이냐면 지금 이곳을 만약에 단수치고 이렇게 두고 여기를 뻗게 되면 여기를 찝어가겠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럼 여기 흑돌도 아직 완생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 단수가 너무나도 기분 좋은 그런 장면이고요. 자, 그래서 김은지 선수 연결을 했어요. 자, 지금 이곳을 연결하니까 인공지능은 이 수가 잘못됐다. 그 이유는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나중에 이런 데 단수 치면 이걸 꼭 굳이 살릴 필요 없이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지금의 이 흐름은 확실히 김은지 선수가 좋지 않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뒀어야 되냐면 단수 치고 막아가야 됐다. 그리고 여기를 연결하면 이어서 이와 같이 나가면 같이 뛰어나가서 서로 동행하면서 이렇게 두어가는 것이 가장 빡빡했던 그러한 승부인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연결을 하니까 자, 박정환 선수가 이와 같이 나래자로 두어가는 수가 또 좋았고요. 자, 이거 빠져나가기 시작하는데, 자, 이 장면에서 입구자로 또 씌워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 김은지 선수 이곳으로 두어가는데, 와, 지금 이곳을 붙였어요. 이게 의미가 있어요. 무슨 의미가 있냐면 지금 이 장면에서 그냥 젖혀가고 싶거든요. 이곳을 젖히면 이곳을 이렇게 젖히고요. 자, 이곳을 두었을 때 여기 단수까지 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단수 하나 치고 이렇게 딱 갖다 붙이면 지금 이곳으로 두는 것은 여기 양단수죠. 그렇다고 지금 이쪽을 두자니 여기 단수 치는 순간 연결을 못하지 않습니까? 촉촉수로 잡힙니다. 자, 그래서 뒷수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때려내면 이게 두 개로 쪼개지는 순간 백돌이 아주 아주 곤란해지죠. 하지만 지금 저 실전에 여기에 돌이 와 있으면, 자, 여기를 연결하면 이제 젖히는 수가 가능해진다라는 거예요. 자, 이와 같이 두더라도 지금 상황이 조금 달라진 게 뭡니까? 이렇게 두는 순간 여기 호구가 돼 있기 때문에 단수 쳐도 이으면 여기 지금 백돌, 흑돌이 모두 잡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아주 박정환 구단이 여기서 시기적절하게 딱 갖다 붙이니까, 자, 김은지 선수 덮어 씌우기 시작해요. 자, 대놓고 덮어 씌우기 시작하는 김은지 선수인데요. 아, 지금 박정환 선수도 이곳을 붙여갔고요. 젖혀오니까, 아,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젖혔어요. 지금은 흑도 이곳을 잡고 싶긴 한데 이거 갖다 붙이는 순간 이 지금 요석이 잡히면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 자, 김은지 선수도 여기서 정말 고민이 되는 거예요. 실리만 생각하면 진짜 이 좌변 잡고 싶어요. 하지만 이 요석이 잡히는 순간 재미가 없기 때문에, 아, 김은지 선수 연결했고요. 자, 이거 찔러 들어오니까 쌍립 쓰면서 버텨갑니다. 자, 이거 뻗으니까 연결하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놓이니까 멋진 수 아니겠습니까? 이게 박정환이죠. 이게 왜 좋은 수냐면 여기를 끊는 수를 방비하고 있어요. 나가면 나가고 코 붙이겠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엔 이렇게 단수 쳐봤자 나갈 길이 없습니다. 흑돌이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끊어지는 약점을 방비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장면이에요. 자, 이거 젖혀오면서 김은지 선수 끝내기를 하면서 백돌을 은근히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먹여치겠어요. 자, 지금 여기서 이거 덜컥 잡았다가는요. 자, 이거 두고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여기 빠지면 이와 같이 두어갔을 때 이런 식으로 지금 입구자 두어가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자, 이거 지금 큰 패가 만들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거 큰일 나요. 먹으면 걸리는 거예요, 박정환 구단. 그렇죠. 비껴나가기 시작합니다. 역시 박정환 구단 사활 귀신이죠. 이런 거 걸릴 선수는 아닙니다. 자, 이거 두어갔고요. 자, 이곳으로 지금 째기 시작합니다. 끊는 수가 안 되기 때문에, 자, 이곳으로 지금 살며시 들여다보기 시작하는 김은지 선수인데요.
박정환 선수 연결했고요. 자, 이곳을 갖다 붙여요. 이거는 한마디로 이곳을 두면 이렇게 단수치고 뻗어 나가겠다라는 건데, 양단수 당하더라도 이 백한점을 잡으면 지금 충분하다. 이런 데를 두어서 살아가면 지금 이런 데 막 막아가면서 두어가는 이러한 전략으로 바둑을 짜 나가겠다라는 게 지금 김은지 선수의 생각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그래서 박정환 구단 뒤로 돌려칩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연결하니까 당당하게 뻗어두고요. 자, 지금 이곳을 끊어옴으로써 바둑은 약간씩 김은지 선수가 추격에 성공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보여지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곳까지 연결했고요. 와, 박정환 구단이 지금 이곳으로 한 칸을 띄었는데, 지금 이거 선수 교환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완벽한 선수 교환이 들어갔고요. 아, 지금 김은지 선수 이곳을 뻗은 게 좀 안타까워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단수를 치고 이곳이 지금 선수지 않습니까? 여기 연결시켜 놓고 이러한 장면에서 뭐 이런 식으로 덮어 씌워가면서 크게 한번 몰아붙이는 이러한 전략을 짜는 게 어땠을까, 이러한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요. 아니면 지금은 여기를 먼저 응수타진을 해서 이렇게 꾸역꾸역 막아가는 선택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가 지금 도움 닫기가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두었다면 박정환보다 조금 더 까다로울 수 있었는데 상대가 상대인 만큼 김은지 선수가 너무 지금 인정을 해주고 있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 나리자 두었는데요. 자, 이거 붙여가고요. 자, 이곳을 뻗었는데, 아, 김은지 선수 이곳 선수 교환해두고요. 아, 연결을 했는데, 자, 김은지 선수 지금 한 방 때려야죠. 자, 지금 이거 때리기 전에 이거 먼저 해놓고, 자, 지금 이곳을 때려야 되지 않았습니까? 자, 이곳을 때렸다면 정말 진짜 이 바둑 뭐가 뭔지 모를 수 있는 그런 바둑이었는데, 아, 김은지 선수가 지금 이 장면에서 그냥 연결을 했어요. 그러자 날카롭게 박정환 구단 먼저 응수타진 들어가고요. 자, 지금 이곳을 밀어붙이니까 젖히는 순간 여기 급소 자리를 효과적으로 지켜내고 있지 않습니까? 역시 박정환 구단은 박정환 구단이네요. 완벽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김은지 선수 끝내기로 돌입하기 시작하는데, 박정환 구단도 같이 날일자인 날일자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러한 작전으로 지금 대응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 건너 붙여놓고요. 자, 이와 같이 두어 가는데, 아, 진짜 박정환 구단 바둑 진짜 열심히 잘 두네요. 자, 지금 초읽기에 몰려가는 상황에서도 최선의 수를 찾아내고 있는 박정환 구단인데요. 자, 김은지 선수도 이러한 선배 기사의 멋진 모습을 보면서 김은지 선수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아직은 박정환 구단이 조금 앞서 나가고 있지만 그 경계석상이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자, 지금 김은지 선수 어떻게든 이 바둑 따라잡기 위해서 이와 같이 끝내기로 지금 버텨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곳 때려냈고요. 자, 지금 이곳을 젖혀오는데, 자, 이거 끊어가는 수 아주 기가 막히죠. 이 수가 왜 좋은 수냐? 이거 단수치고 이렇게 단수치고 여기까지 우려먹을 수 있는 그러한 수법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박정환 선수 그냥 연결하네요. 그러자 돌려쳐요. 자, 이거 때려냈고요. 자, 이와 같이 두어가면서 끝내기 상변에서 어느 정도 했습니다. 김은지 선수. 그리고 젖혀가면서, 자, 은근히 여기 있는 백도로 압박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자, 이런 식으로 받아내는 수가 참으로 멋진 수순이네요. 상대의 활로를 메워가면서, 그리고 이곳에 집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와, 이 수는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멋진 수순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치받으니까 같이 치받았어요. 끊어지지도 않아요. 아주 지금 절묘하게 지금 박정환 구단 김은지 선수의 공격을 막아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치받으니까 자, 이곳 안으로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한 칸을 뛰면서 어떻게든 지금 약점을 만들어내려고 하는데, 자, 이와 같이 지금 끝내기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박정환 선수도 일선을 빨리 연결을 해놓고요. 자, 이와 같이 지켜두기 시작했어요. 자, 이거 찔러두고, 자, 이것을 두어 가고 있는데 지금의 집 차이는 3집 반 정도 박정환 구단이 앞서 나가고 있는 그러한 장면이에요. 자, 이것을 때려냈고요. 자, 박정환 구단 이거 또 적절히 또 팻감 겸 또 하나 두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때려냈고요. 자, 박정환 구단은 거의 두는 수마다 거의 팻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김은지 선수도 이 패를 물러설 생각이 없네요. 자, 김은지 선수. 자, 이 바둑 진짜 열심히 잘 둔 바둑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김은지 선수가 초반에는 덮어놓고 씌워간 수순이 좋았어요. 근데 그 이후에 약간 김은지 선수가 하극상을 한번 보여줄 수 있었던 그러한 기회들이 몇 번 있었는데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까? 아, 조금 아쉬워요. 그만큼 박정환 구단이 노련하다라는 거겠죠. 자, 김은지 선수의 공격력이 하나도 먹히지 않았던 그러한 바둑인데요. 자, 이 바둑을 통해서 김은지 선수 분명 느낀 게 있을 거예요. 아, 내가 좀 더 1624로 성장하기 위해선 이와 같이 바둑을 두었다가는 조금 안 되겠구나. 뭔가 지금 김은지 선수도 전략적으로 좀 변화가 필요한 그러한 시점이 아닌가 이러한 생각이 드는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지켜두니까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지금의 이 장면에서는 집 차이가 대략 4집 반에서 5집 반 정도까지 차이가 벌어졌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 입장에선 더 두어 갈 수가 없었던 그러한 장면이고요. 자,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 자, 김은지 선수가 여러 번 좀 그래도 기회가 있었던 그러한 바둑이에요. 자, 일단은 자, 여기서 일단 김은지 선수가 여기까지는 바둑이 좀 이렇게 애매하게 한 두 집 반, 한 집 반 정도 불리했던 그런 장면인데, 자, 이곳을 끊었을 때, 자, 이곳을 두고 역시 이곳을 두어간 게 많이 좋지 않다. 인공지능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곳 단수 치고 이곳을 이런 식으로 찝어놓고 둔다든지 아니면 여길 막아놓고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이 훨씬 더 좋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나가면 같이 뛰어나가는 이러한 전략을 짰어야 됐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그냥 연결했다가 자, 이 날일자 한 방 맞은 게 좀 아팠고요. 그리고 이 지금 입구자 두어가는 이러한 수순이 너무 예술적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를 붙였어요. 자, 이으면 지금 이거 젖히고 이렇게 둬서 이 돌 다 잡히니까 어쩔 수 없이 반발 들어갔고요. 자, 이제 덮어 씌워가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곳으로 이렇게 두어가는데 확실히 김은지 선수는 상대 돌을 덮어 씌워야지 힘을 발휘하는데, 자, 이렇게 덮어 씌워가긴 했는데, 아, 진짜 박정환 구단의 이 감각이 너무나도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이게 단수치고 이렇게 나가면 여기 딱 갖다 붙이는 순간 흑돌이 잡혀요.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젖혀오면서 이와 같이 지금 두어가고 있는데 먹여치는 수순 상당히 날카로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만 여기서 비껴두는 수순이 있었고요. 자, 이렇게 두어서는 자, 지금 김은지 선수도 이제 마지막으로 공격 한번 세게 들어가려고 시동 걸고 있지 않습니까? 연결하고 갖다 붙여놓고, 아, 지금 뒤로 붙이는 수가 또 좋아요. 지금 이쪽을 끼워만 준다면 이렇게 뻗어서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바둑이 풀어나갈 수가 있었던 그러한 장면이기도 한데요.
자, 지금 여기서 이거 뒤로 젖히고요. 자, 이거 뻗습니다. 그리고 끊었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박정환 선수도 약간 조금 느슨하게 둔 그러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 흑돌이, 아니 백돌이 아직 완벽하게 살아있지 못하지 않습니까? 자, 이거 끝내기 했을 때 여기 찔러 들어간 수순이 아주 지금 날카로웠어요. 그리고 이거 두었을 때 이거 딱 선수 교환해 두고, 지금 이곳을 뻗었는데 이 수가 조금 안타까운 게 일단 때려놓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곳으로 두었다면 지금 이쪽 부분은 크게 수가 날 수 있는 장면이 아니지 않습니까? 오히려 지금 보태주는 꼴이 돼요, 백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와 같이 두었어야 되는데 이곳을 뻗은 게 조금 첫 번째 아쉬웠던 부분이고요. 근데 이게 지금 이곳을 뻗은 게 집 차이가 지금 한 집 반 정도 차이기 때문에 이거 여기 뻗은 거 일리가 있다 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집 차이가 많이 벌어졌다면 김은지 선수가 분명 여기 있는 백돌을 세게 공격 들어갔을 겁니다. 하지만 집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지금 두 집 반에서 한 집 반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게 결정적인 거죠. 지금은 일단 단수 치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일단 공격을 먼저 퍼부었어야 됐다. 이렇게 인공지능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그냥 연결하는 바람에 여기서부터는 사실상 김은지 선수에게 기회가 단 한 번도 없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오히려 집 차이가 지금 이 돌을 공격하기 전까지만 해도 한 두 집 반 정도 차이였는데 지금 끝내기 들어가면서 세 집 반으로 벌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거의 다섯 집 반까지 차이가 벌어졌었기 때문에, 자, 이 바둑은 어찌 보면 박정환 구단의 완승이긴 한데 김은지 선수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남는 그러한 바둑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이거 끊어가면서 완벽하게 지금 끝내기 상변 쪽은 잘 해내고 있지만, 자, 집 차이가 조금 벌어졌고, 그리고 이게 지금 중앙에서 박정환 구단이 이렇게 빈삼각으로 처리하는 이 수순이 너무나도 완벽했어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두어 가니까 거의 뭐 이 바둑은 박정환 구단의 전성기 때 모습을 보여주는 무결점 바둑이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자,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오늘처럼 박정환 구단이 바둑을 두게 된다면 신진서 선수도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의 컨디션은 박정환 구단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자, 지금 김은지 선수도 이와 같이 지금 패를 버텨가면서 끝까지 많은 바둑 팬들에게 좋은 내용을 보여주면서 바둑을 마무리하려고 했지만 결국엔 박정환 구단의 노련미에 김은지 선수가 가로막히지 않았습니까? 자, 지금 이곳을 두어 가고 있는데요. 서서히 이제 바둑이 거의 종반을 향해 가면서, 자, 이곳을 연결하고요. 자, 이곳 연결하니까 이렇게 집을 내는 순간 이 장면에서 김은지 선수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여기서 돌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자, 이번 명인전 준결승전에서 박정환 선수가 김은지 선수를 꺾고 승자조 결승전에 올라갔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고요. 김은지 선수 아직 또 한 번의 기회가 있지 않습니까? 명인전은요, 바로 단판에 끝나는 게 아니라요, 패자조가 한 번 더 있습니다. 패자 부활전에서 극적으로 또 살아남는다면 김은지 선수 또다시 결승 진출이라는 그러한 꿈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 입장에선 이번 바둑 졌다고 해서 전혀 실망할 필요 없고요. 자, 이번 명인전 준결승전에서 박정환 구단이 김은지 선수를 꺾고 승자조 결승전에 올라갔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